와, 치킨집이랑 다 똑같지 않았거든? 달라. 진짜 그래?
어떤 점이 다르죠?
달라, 이 씨발놈아.
형 왜 분리하면 자꾸 화내요, 형?
아니, 원래 화가 말. 나, 나 날아갈 것 같아. 진짜 맛있어. 씨발, 존나 맛있어.
오.
야, 한잔해. 좋았어. 아주 좋아.
형 오늘 기존 피디 형이 못 온다 해가지고 제가 대신 왔는데 저 마음에 드시나요?
아, 왜 그럼? 난 너 얼굴부터 마음에 들더라.
<laughs>
안녕하십니까. 광주 양동시장이었습니다. 양동시장 하면 뭐 양동통닭. Let's go.
형 양동통닭 있고 수일통닭 있거든요.
음, 음.
형은 어디 파예요?
그럼 가위바위보 할까? 가위바위보 해갖고 이긴 데 갈까? 너는 수일, 나 양동. 자, 가위바위보. 보.
안 보여요.
수일로 가야나? 손님 많은가 봐. 여기 경기 어렵다는데 이렇게 장사가 잘 되고 있어요, 여러분들. 주말에 오게 되면 웨이팅 걸린답니다.
아, 사람 진짜 많아요.
치킨집이 환장하겠네요.
형은 치킨을 좋아하세요? 피자를 좋아하세요?
난 치킨이지.
형 근데 오늘 옷차림이 무슨 드레스 코드입니까?
천지창조.
천지창조?
오늘 치킨 먹고 하늘 올라가려고. 나를 위해서 죽어죽을 치킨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. 고마우신 날 하느님 아버지, 오늘 치킨을.
형 그러면은 후라이드랑 양념.
남자는 후라이드지.
역시 옛날 사람이라 그런지요.
이 새끼 옛날 사람이라.
형이 제일 좋아하는 치킨 브랜드가 어디예요?
치킨 브랜드?
네, 치킨 브랜드. 하나, 둘, 셋!
그거.
형 치킨 진짜 안 드시는군요.
어, 아니 먹는다니까. 나는 멕시카나가 원래 맛있더라고.
어...
페리카나 치킨이 찾아왔어요. 뭐지?
노래는 페리카나 불렀는데 왜 멕시카나를 좋아하는 거예요?
생각나는 노래가 없었어.
형 이거 무를 양념 소스에다 찍어 먹으면 맛있는 거 알아요?
야, 씨발 너 먹어볼래 그럼?
진짜 먹을 줄 아는 사람.
알았어. 이야, 여러분 치킨 물을 양념에 찍어가지고 저희 오늘 밖에 피디가 먹도록 하겠습니다. 따당. <laughs> 맛이 어때?
형 진짜 맛있어요. 드셔봐요.
진짜로? 어머, 맛있다. 뭐지? 맛있네? 왜 맛있지?
괜찮죠 형?
형은 술 언제부터 드시기 시작하셨어요?
중이.
중이요?
편집할 거지? <laughs> 잘생기게 나오냐? 와, 와. 남자는 후라이드 바로 먹어야. 와. 아, 뜨거워.
어, 형 하정우 같아요.
와, 진짜 뜨거워 못 먹냐. 와, 나 다음에 시켜주라 그래. <laughs> 야, 들고 있는 것도가 씨발 이렇게. 아우, 진짜 맛있네.
네, 진짜 맛있어요.
나 솔직히 치킨은 나 거기서 거기라 생각하거든. 되게 바삭해.
소금 안 찍어 먹어도 맛있나요 형?
그냥 먹어도 돼.
아, 간이 돼 있어요?
아, 너무 맛있어. 나, 나 날아갈 것 같아. 진짜 맛있어. 씨발, 존나 맛있어.
오.
야, 한잔해. 좋았어. 아주 좋아. 막 뜨겁게 나오고 진짜 맛있네.
어, 근데 김이 모락모락 나요 형.
이거 조회수 엄청 올라가겠다. 아, 진짜 맛있는데? 나 고맙다. 데리고 와줘서.
형 오늘 치킨 먹으니까 그래도 골프 진 거 좀 풀리나요?
아, 기분 좋아져서. 역시 나는 유튜브랑 맞는 것 같아.
솔직히 우리 배달해서 먹잖아. 배달해서 먹는 이런 맛은 안 나.
형 이거 지금 양이 엄청 많이 났잖아요.
네.
이 후라이드 치킨이 얼마예요?
후라이드 치킨은 이만 천 원입니다. 튀김옷이 얇네. 튀김옷이 엄청 얇아요. 얇아가지고 아, 하필 또 고른 데가 제일 맛없는 닭가슴살이야.
형이 제일 좋아하는 부위 아니에요?
좋아하진 않아.
이거는 무슨 부위예요?
뭐냐 이거. 똥찜 아니냐. 똥찜은 야 한잔해. 음, 맛있는 거.
닭발도 있는 것 같은데요, 형?
원래 시장 통닭을 똥 뜯더라고 닭발 들라고 하는 거요. 야, 이거 술 절로 들어가네.
형 헤어스타일은 언제부터 그 머리 하신 거예요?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.
진짜야?
네.
나 중국 살 때.
중국?
음, 중국에 있을 때 이 머리를 만들었어요.
어. 그 전에는 어떤 머리였어요, 형?
스포츠 머리? 아, 파마 머리?
형 밥 먹었니가 중국어로 뭐예요?
와, 양 진짜 많다.
와, 와 진짜 잘생겼다.
어,
진짜로?
오늘 진짜 근데 잘 드신다.
그러니까 형 양념치킨 맛은 어때요?
이거 안 느끼하네?
네, 안 느끼.
일반적으로 브랜드 치킨은 좀 느끼한데 이거 안 느끼해요. 왜 그러지? 그냥 양념보다 후라이를 좋아하는 게 느끼한 게 싫어서 그래요?
형 원래 본업이 행사잖아요.
네.
행사 한 번 할 때마다 얼마 받고 하는 거예요?
백만 원이요.
백만 원이요?
아유.
한 시간에?
예.
그럼 시급이 한 시간에 백만 원인 거네요?
네. 한 달에 한 건 있습니다.
그러면 행사를 장래희망으로 가진 사람들한테 한마디 해주십시오.
하지 마세요.
형 여기는 그러면 오 점 만점에 몇 점 줄 수 있어요?
오 점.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요. 원래 우리가 일반 닭 브랜드들 일단 닭을 시키잖아요. 치킨이 일정해. 뭔지 알아요? 기계가 썬 거예요. 하지만 여기는 정말 일정하지 않아요. 무슨 말인지 알아요? 사람 손으로 막 썰어본 거예요. 수제예요. 수제.
형 최근에 먹은 치킨 중에 어디가 제일 맛있었어요?
아주 까 치킨.
형 근데 신발 사이즈 몇이에요?
이백육십오.
왜 이렇게 작아요, 형?
내 마음이요. 치킨집이면 다 똑같지 않았거든? 달라. 진짜 그래?
어떤 점이 다르죠?
달라 이 씨발놈아.
<laughs> 형 왜 분리하면 자꾸 화내요, 형?
아니 원래 화가 많 원래 화가 많네. 사람 인생이라는 거 어째 다 되기만 하겠냐. 안 될 때도 있는 것이지. 그러지 않겠냐? 오늘 다 안 되는 날이었어.
원래 눈썹이 이렇게 일자로 돼 있는데 오늘은 약간 갈매기가 됐어.
우린 돈을 푼 게 아니야. 자존심을 푼 거야. 응?
형 원래 인생은 파도처럼 위아래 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?
너 몇 살이냐?
<laughs> 인생 조언 한번 해주십시오.
삶은 절대로 내 마음대로 되진 않지만은 가끔은 그걸 잘 받아들이는 것도 인생의 그 사람의 몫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, 어떤 슬픔이 오더라도, 어떤 기쁨이 오더라도 절대 동요하지 말아. 모두가 화이팅하는 그날까지 수일통닭에서 화이팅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I love you.
형 한마디로 요약해주세요.
화이팅 하자고. <laughs> 여러분 좋아요, 구독, 댓글, 알람은 여러분들의 사랑. I love you so much.
나를 위해서 죽어주는 치킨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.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, 오늘 치킨을 에게 행복을 주시옵소서. 아멘. 맛있게 먹겠습니다.